이 오이는요, 노각인데요. 요렇게 생겼네요. 근데 왜 저기 위가 저렇게 허옇게 됐는지 그 이유는 모르겠지만요. 요 아래쪽에도 또 노각이 네, 열매를 맺어서 노각은 다른 오이들은 아작아작한 맛이 좀 덜하다면 노각은 아주 아작아작하고 씹는 맛이 일품이죠. 이 오이를 다 좋아하는데요. 네, 노각도 제 입맛에 크게 네, 즐거움을 주지요. 그래서 이 노각이 노랗게 익으면 또 그때 반찬을 만들어 먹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하지요. 노각이 뭔가 병들지 않고 끝까지 네, 노각의 그 모습을 잘 지켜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면서요. 어쩐지 여기도 노균병이 온 것은 아닌지, 도대체 노균병은 원인이 뭘까요? 궁금하네요. 네, 노각의 열매를 바라보면서 그 주변의 잎들을 바라보니 노균병, 네, 그것이 온 듯하여 노균병이 더 이상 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네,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